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까지 인도하신 내 삶의 여정에 함께하신 우리 하나님께 다시 한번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여기 있는 이 말씀을 읽겠습니다. 보라, 아버지께서 어떠한 사랑을 우리에게 베푸사 하나님의 자녀라 일컬음을 받게 하셨는가. 우리가 그러하도다. 그러므로 세상이 우리를 알지 못함은 그를 알지 못함이라. 여러분, 이 말씀을 보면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이신 것 맞습니까? 이걸 아는 사람과 모르는 사람의 삶은 너무나 큰 차이가 있습니다. 이거를 아는 사람은 그 마음이 항상 충만하고 행복하고 절대 공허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세상에 이 사실을 모르는 사람이 아직도 너무나 많습니다. 그런데 아버지라고 다 좋은 게 아니잖아요. 아버지에게 학대를 받고 또 버림을 받은 사람도 많습니다. 그런데 다행히도 하나님은 그런 아버지가 아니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사랑이 많은 하나님이십니다. 이 말씀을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께로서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아멘. 우리 하나님 정말 좋은 분이십니다. God is so good. 예. 우리 하나님 정말 좋은 분이고 그분 자체가 사랑이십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분의 사랑을 받는 자녀들입니다. 믿으십니까? 여러분, 키다리 아저씨라는 작품을 읽어보셨어요? 예. 고아로 자란 주디라는 이 학생은 뒷모습만 본 적이 있는 키 큰 아저씨 존 스미스라고 하는 신사로부터 후원을 받고 대학을 다닙니다. 너그러운 후원의 조건은 뭐냐면 매달 존 스미스 씨에게 자신의 일상을 적은 편지를 보내는 거예요. 예, 얼굴 한번 본 적이 없는 사람한테 말이죠.
그렇게 몇 년을, 몇 년이 흐르는 동안 주디는 기숙사 친구의 친척인 저비 도련님이라는 남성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저비는 주디를 너무나도 사랑한 나머지 청혼하기에 이르러요. 그런데 주디는 뭐라고 생각했냐면, 나는 고아이고 저비 도련님은 예, 지체 높으신 그런 예, 자제이기 때문에 그 청혼을 받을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던 중 후원자 존 스미스 씨가 병에 들었다는 소식이 들려왔어요. 주디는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존 스미스 씨를 병문안하기로 결심합니다. 그리고 그를 찾아가 보니 자신을 후원해 왔던 존 스미스 씨는 다름 아닌 누구였어요? 저비 도련님이었어요. 그래서 둘은 결혼하여 행복하게 살았다고 하는 예, 그런 연애 소설입니다. 예. 하이틴 문학의 원조라고 할 수 있는 키다리 아저씨. 어, 여자라면 어른이나 아이나 모를 수 없는 이 이야기의 매력은 키 크고 돈 많고 자상하고 잘생긴 저비 도련님이 고아에다가 돈도 없고 고분고분하지도 않은 주디를 왜 처음부터 선택했는지, 그리고 아무런 백그라운드도 없는 그녀와 왜 결혼하려 하는지를 이해할 수 없을 정도로 저비 도련님의 사랑은 거의 무조건적이라는 데에 있습니다. 자, 이 이야기의 매력은 어디에 있다고요? 무조건적인 사랑. 여러분은 그런 사랑을 좀 받아보셨어요? 무조건적인 사랑. 예. 누구나 한번 그런 사랑 받아보고 싶잖아요. 내가 뭐 특별히 잘난 것도 없고 그냥 평범하거나 혹은 평범 이하일지라도 누군가 기왕이면 백마탄 왕자 같은 사람이 나를 사랑해 주었으면, 예. 누군가 진짜 뭐 이쁘기도 하고, 어? 예, 착하기도 하고 돈도 많은 <laughs> 예, 그런 여자의 사랑을 좀 받아보고 싶은 생각 없니? 예, 예.
아무 조건 없이 사랑해주는 그 사랑, 여러분 정말 받아보고 싶지 않습니까? 기왕이면 사랑인데, 기왕이면 무조건적인 사랑. 내가 어디 그렇게 좋아? 라고 물었을 때 너는 뭐 똑똑하니까 좋아, 너는 부모님이 돈이 많으니까 좋아, 그게 아니라 그냥 좋아, 나는 네가 그냥 좋아 라고 하는 그 무조건적인 사랑 받아보고 싶지 않으세요? 않으셔요? <laughs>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그런 사랑 받고 있지 않습니까? 처음부터 우리를 택하시고 우리를 무조건적으로 사랑하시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계십니다. 그분은 정말 우리를 복되게 하시고 매일 우리를 지켜보시며 응원하시는 좋은 아버지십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한국 사람들 중에는 행복, 행복하다고 느끼는 사람이 많을까요? 아니면 불행하다고 느끼는 사람이 많을까요? 여러분은 어떠세요? 여러분은 행복하십니까? 아니면 불행하십니까? 그런데 한국 사람은 유전적으로 행복하기보다는 불행하다고 느끼기가 더 쉽대요. 그냥 유전적으로. 연구에 따르면 한국인의 몸속에는 아나다마이드라고 하는 신경 전달 물질이 부족해서 행복을 느끼기 어렵답니다. 예. 아난다마이드는 불안감을 완화하고 긍정적인 사고를 유발하는 물질인데 우리에게는 이게 너무 적다는 거예요. 얼마나 적냐면 나이지리아 사람들보다 무려 다섯 배나 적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웬만하면 행복하기 어려워요, 우리는. 예. 그래서 한국인들은 유별나게 성취욕이 강합니다. 뭔가를 이뤄내야, 이뤄내야 행복한 것 같다는 거예요. 시험을 봐도 만점을 받아야 행복하지, 한 개만 틀리면 뭐예요? 망친 거예요. <laughs> 한 개만 틀려도 망쳤어요. 예. 그나마 일 등을 하고 수석을 하고 승진을 하더라도 행복은 잠시뿐, 그 다음 목표를 이루기 전에는 다시 불행 모드로 진입합니다. 마치 시험이 끝난 다음 날부터 뭐가 시작되는 것처럼, 시험 기간이 시작되는 것처럼 우리 한국인의 속성이 그렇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입버릇처럼 하는 말이 있어요. 뭡니까? 망했다. 예. 우리 태어날 때부터 망한 것, 망한 느낌이야. <laughs> 태어날 때부터 망한 느낌이. 학교 공부도 망했고, 친구 관계도 망했고, 연애도 망했고, 사업도 망했고, 결혼 관계도 망했습니다. 맞아요? 마치 귀 속에 누군가 속삭인 듯합니다. 넌 망했어. 넌 실패했어. 넌 낙오자야. 넌 불행해. 넌 버림받았어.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이런 음성에 귀를 기울이셔, 기울여서는 절대 안 됩니다. 그것은 우리를 패망으로 이끄는 마귀의 음성이에요. 망했다는 음성은 누구의 음성이라고요? 마귀의 음성. 하나님은 우리에게 다른 음성을 들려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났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사랑받기 위해서, 행복해지기 위해서, 인정받기 위해서 꼭 성공해야 하는 것이 아니라 그러한 성공이 없을지라도 우리는 처음부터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자격이 있는 존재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우리는 태어난 것 자체만으로도 사랑받고 복받을 자격이 있는 사람입니다. 이 땅에 사람으로 왔으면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것입니다. 그 이상의 다른 조건과 다른 자격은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매일 매일 우리 마음에 들려주고 싶은 음성이 이것입니다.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이는 내 사랑하는 딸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지금 옆 사람을 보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려주십시오. 이는 내 사랑하는, 아, 해줘, 빨리 해주세요. 아, 예. 옆 사람 보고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이는 내 사랑하는 딸이요. 어? 안 해주는 사람들 있네. 해줘요. 예. 듣고 싶어요. 예, 해줘요. 예. 이게 누구의 음성이라고요? 하나님의 음성. 내 키와 내 외모와 내 학력과 내 출생과 내 재산과 내 과거와 현재와 미래와 상관없이 나를 존재하게 하신 분이 나에게 복받으라고 주시는 말씀. 내가 성공하지 않아도 언제나 나를 받아주시고 인정해 주시는 우리 하나님이 항상 내 영혼의 귓가에 속삭이는 말씀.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딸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오늘 하나님의 이 음성이 우리 마음에 울려 퍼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사십 년간 광야를 배회하던 이스라엘 백성이 요단강 동쪽 땅으로 올라갈 때였습니다. 이스라엘은 아직 가난하고 무식한 유목민에 불과했어요. 그들에게는 제대로 된 무기도 없었고 성도 없었고 비축해둔 양식도 없었습니다. 검게 그을린 피부에다가 초라하기 짝이 없는 의복을 입고 있는 그들을 본다면 누구나 멸시하고 우습게 여길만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들이 지나는 모든 땅을 그들에게 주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어떻게 그게 가능할까요? 이 보잘것없는 백성이 과연 그곳을 차지하여 나라를 세울 자격이 있을까요? 아니면 생겼다가 사라지는 여느 유목 민족들처럼 그들도 사라질 운명일까요? 모압 왕 발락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사라질 유목 민족이 되도록 이방인 선지자 발람을 초청하여 그들을 저주하게 했습니다. 그들이 사랑받지 못한 자들이라고, 복받지 못한 백성이라고 선언하게 했습니다. 그러나 막상 발람의 입에서 나온 말은 저주가 아니라 뭐였어요? 축복이었어요. 발람이 선포한 말들은 전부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사랑하시고 복되게 하신다는 말뿐이었습니다. 그들이 그것을 믿든지 안 믿든지 상관이 없었습니다. 언제나 그러하셨듯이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사랑하시고 복 주신다고 선언하였습니다. 세상은 우리를 경쟁이라고 하는 좁은 길로 몰아넣습니다. 모든 걸 다 밀어넣지만 결국 나오는 것은 조금뿐이에요. 한 번에 수십만 명이 응시를 해도 합격자는 소수에 불과합니다. 아파트 청약에 수천 수만 명이 몰리지만 백 대 일, 천 대 일 경쟁을 뚫은 사람만이 혜택을 누릴 수 있습니다. 이 세상은 이 깔때기를 통과해야 성공할 수 있는 구조예요. 이게 사람의 가치를 평가하는 세상의 방식입니다. 하지만 이 방식으로는 소수만이 승자이고 나머지는 다 뭐가 돼요? 패자가 되어버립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를 평가하는 방식은 세상의 방식과 같지 않습니다.
저희 첫째 아이가 초등학교 일 학년 때의 일입니다. 본 사진은 예, 관계가 없습니다. 예. <laughs> 첫째 아이가 초등학교 일 학년 때 일입니다. 학교에서 운동회를 열었어요. 우리는 이제 예림이를 먼저 학교에 보내놓고 나중에 부랴부랴 따라갔습니다. 혹시 우리의 응원을 받지 못한 채 아이가 달릴까봐 발걸음을 재촉했습니다. 다행히도 우리가 학교에 도착했을 때 일 학년 달리기는 아직 시작되지 않았어요. 물론 저는 우리 아이가 일 등을 하리라고는 기대조차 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전년도 유치원 운동회 때도 신발을 꺾어 신고 예, 싱글벙글 웃으면서 성의 없게 달렸기 때문이에요. 예. 단지 저는 우리 아이가 아빠와 엄마의 응원 속에서 기쁜 마음으로 달리기만을 바랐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예림이조가 달리기를 시작했는데 시작하자마자 예림이의 머리에 둘러쓴 두건이 그만 땅에 떨어졌습니다. 다른 애들은 다 열심히 뛰고 있는데 예림이는 그것을 붙잡으려고 주춤주춤하다가 부끄러운지 입을 가리고 희죽희죽 웃으면서 작년처럼 역시 성의 없게 달렸습니다. 저는 결승점 십 미터 앞쪽에서 꼴찌로 달리고 있는 우리 아이의 모습을 카메라로 담고 있었어요. 그리고 외쳤습니다. 예림아, 힘내! <laughs> 그런데 제 목소리를, 목소리를 들었기 때문이었을까요? 불과 몇 미터를 안 남기고 예림이의 표정이 싹 바뀌더 갑자기 진지 모드로 변하였어요. 성큼성큼 뛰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정말 아슬아슬하게 일 등으로 들어왔어요. 그러나 선생님은 예림이 이 등 하고 말씀하셨어요. 예림이 이 등. 저는 예림이에게 아, 잘했다고 말하고서 얼른 손등에 도장 받아오라고 했습니다. 돌아온 아이의 손등에는 이 등이라고 찍혀 있었습니다. 하지만 제게는 우리 딸이 일 등이었어요. 확실히 일 등이었어요. <laughs> 설령, 설령 삼 등, 사 등, 꼴찌라 할지라도 예림이가 내 딸이란 사실은 전혀 변하지 않을 것이었습니다. 그날 단지 우리의 목표는 예림이가 엄마 아빠가 지켜보는 가운데 기쁜 마음으로 달리는 것이었어요. 그것이면 충분했습니다.
하나님은 항상 우리를 지켜보시며 응원해 주십니다. 우리가 꼭 일 등을 해야 복을 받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그분의 시선 속에서 그분의 음성을 듣고 행복하게 달릴 수 있다면 그것이 우리에게 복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나를 지켜봐 주시는 하나님의 시선을 결코 놓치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는 나에게 힘내라고 외치시는 그분의 음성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나의 성적, 나의 성공 여부와 상관없이 나는 사랑받는 사람이고 복받은 자녀임을 잊지 않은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발람은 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자손의 허물과 반역을 보지 않으신다고 선포했습니다. 야곱의 허물을 보지 아니하시며 이스라엘의 반역을 보지 아니하시는도다. 잘못하지 않는 자녀가 어디 있습니까? 실수가 없는, 단점이 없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우리는 깨진 경험, 실패한 경험, 상처받은 경험, 치유되지 않은 감정, 훈련되지 않은 언행, 아직 제거되지 않은 가시, 아직 다듬어지지 않은 찌르는 모서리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만약 이런 이유 때문에 사랑받을 수 없고 이런 이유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가 될 자격이 없다면 이 세상에 구원받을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고 또 자녀로 영접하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것은 우리가 단점이 없어 완벽해서가 아니라, 우리가 항상 성공하기 때문이 아니라, 비록 우리가 죄가 많고 단점이 많고 불완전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우리를 그냥 용납하기로 결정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그리스도의 보혈의 대가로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우리를 그냥 받아들이기로 굳게 마음 먹으셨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변화할 것인가 아닌가는 다음 문제예요. 어쨌든 하나님은 가시돋친 우리를 끌어안아 버리셨습니다. 할렐루야! 이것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완전한 용납입니다. 나를 있는 그대로 받아주시고 용납하시는 우리 하늘 아버지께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평생을 결혼하지 않고 함께 늙어가는 마릴라와 매튜 남매는 농장일을 도울 남자애 하나를 입양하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아이를 데리고 오려 기차역에 나가보니 남자애가 아니라 여자애가 기다리고 있었는데 그 여자애는 주근깨 투성이에다가 깡마른 외모, 게다가 말도 많은 앤이라고 하는 여자였어요. 앤은 고아원에서 자라는 동안 온갖 상처와 학대받은 기억으로 트라우마에 시달리는 불행의 아이콘이었습니다. 게다가 머리색도 빨강이다 보니 입버릇처럼 자신은 결혼하기 글렀다라고 말합니다. 그런 그에게 입양이란 단지 상상 속에서만 일어날 일이었기 때문에 그는 마릴라와 매튜의 집으로 가는 내내 이것이 꿈이 아닌 꿈이 아니기를 바라며 수십 번 자신의 팔을 꼬집어 봅니다. 그러나 그들이 원하는 아이는 여자애가 아니라 남자애였다는 사실을 알고 절망하죠. 그래서 자신도 남자처럼 농장일을 할 수 있다고, 무엇이든지 시키면 열심히 하겠노라고 다짐을 합니다. 그렇게 자신을 증명해야 살아남을 수 있는 곳이라면 그건 그녀가 꿈꿔왔던 행복한 가정이 이미 아니지만 말입니다. 명작 빨간머리애는 이렇게 시작합니다. 마릴라와 매튜는 그냥 일단 그녀를 지켜보기로 합니다. 그러나 앤은 장점도 많지만 단점이 더욱 많은 애였어요. 분노를 참지 못하고 거친 말을 쏟아내며 어른들에게 예의를 몰랐습니다. 마릴라는 그런 앤을 데리고 있기 힘들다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그동안 겪어왔던 모진 환경이 이 아이를 이렇게 만들었겠구나 하는 생각에 서서히 앤을 동정하며 받아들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어느 날 아침 마릴라와 매튜는 앤을 거실에 불러서 가족의 족보가 적혀 있는 성경에 앤의 이름을 적자고 제안합니다. 그러자 앤은 이것이 자신에게 정말 가족이 생기는 특별한 순간임을 직감하며 눈물을 글썽입니다. 앤은 마릴라와 매튜 앞에서 그들의 가족이 되겠노라고 맹세한 뒤에 성경에 앤 셜리 커스버트라고 서명합니다. 커스버트, 가족의 이름이 생긴 것이죠.
이제는 자신을 증명하지 않아도 됩니다. 왜냐하면 무조건적인 사랑과 절대적인 지지를 받는 가족의 일원이 됐기 때문입니다. 비록 그에게 아픈 상처가 있고 실패의 경험이 있고 좋지 못한 과거가 있을지라도 이제 문제될 것이 없습니다. 심지어 앞으로 그에게 어떤 나쁜 일이 생겨도 함께 걱정해주고 위로해줄 가족이 있기 때문에 다행입니다. 이제 그는 완전히 용납되었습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은 우리의 과거를 보시지 않습니다. 우리의 현재와 미래도 보시지 않습니다. 거기에는 수많은 잘못과 실수와 실패와 어리석음과 무모함이 있을 테지만 하나님은 우리가 지나온 거친 세월과 조건과 환경을 기억하시고 우리를 동정하며 불쌍하게 여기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불완전한 모습에 신경을 쓰시기보다 우리가 사람이라는 사실에 집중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완전한 형상을 간직해야 했던 사람이라는 그 사실, 당연히 하늘의 축복을 누릴 권리가 있었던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그 사실만을 예, 바라보십니다. 그리고 우리의 모든 단점과 죄를 대신하여 죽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무조건적으로 품으시고 받아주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좋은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사랑이 많으신 우리 아버지이십니다. 오늘 그분의 품에 온전히 안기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발람은 이스라엘을 해할 사술과 복술이 없다고 말했습니다. 야곱을 해할 사술이 없고 이스라엘을 해할 복술이 없도다. 제가 흑석동 집에서 첫 제 그 처음으로 제가 섬겼던 교회인 중동중앙교회로 전도사로서 출퇴근하며 일하고 있었던 당시에 하루는 제 누님이, 제 큰 누님이 이상한 꿈을 꿨다며 그 꿈에 대해서 말해 주었습니다. 꿈속에서 검은, 검은 옷을 입은 사람 여러 명이 찾아와서 여기 최영석 씨가 어디 있냐고 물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 누님이 제가 있는 방을 알려주었답니다.
참 기가 막혀요. 상황이 그렇게 이해가 안 되나? 예. 이게 제가 어떻게 될 꿈입니까? 예? 저승사자에게 끌려갈 꿈이잖아요. 아니, 그걸 솔직히 말해주면 어떡해요? 아, 우리 누님 참 정직해. 예. 그러면서 자기가 그런 꿈을 꿨으니까 조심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말했습니다. 누나, 나에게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을 거니까 걱정 마. 내 생명은 하나님이 지켜주셔. 나는 그런 것에 영향을 받지 않아. 누나도 그런 것에서 영향을 받고 싶지 않으면 하나님을 믿어. 예수님을 믿어. 아, 그런 예수님 믿으면 그런 꿈 꾸지도 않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예, 안 믿으니까 그런 꿈을 꾸는 거예요. 사탄은 여러 가지 방법을 동원해서 우리가 저주받은 사람이라고, 우리가 불운한 사람이라고, 우리가 사랑받지 못하고 불행에 빠지고 죽음에 내몰리는 사람이라고 생각하도록 조장합니다. 그래서 사람들로 하여금 미신에 얽매이게 하고 성공에 집착하게 하고 쾌락에 빠져들게 해서 삶을 망가뜨리는 것입니다. 누가요? 사탄이. 그런 거짓 것을 믿게 해서 우리의 삶이 망가지게 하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를 불행에 빠뜨릴 수 있는 그런 저주는 애시당초 없습니다. 우리를 해할 수 있는 주문이 없고 우리를 좌절시킬 수 있는 마법도 없습니다. 우리는 오직 복을 누릴 자녀일 뿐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예요. 여러분, 점 보러 가지 마세요. 점 보러 가서 점괘가 나오면 그게 더 이상한 거예요. 예. 진짜 진짜 무당은요, 예, 그리스도인이 점 보러 가면 예수쟁이가 왜 왔어? 어, 당신은 하나님 믿어야 복받아 하고 돌려보내요. 그러니까 여러분, 점 보자 보지 말자? 보지 말아요. 야곱을 해야 할 뭐가 없다고요? 야곱을 해야 할 사술이 없어요. 이스라엘을 해야 할 복술이 없습니다. 우리는 그런 거를 믿을 필요가 없어요. 우리의 생명은 누가 지켜주신다고요? 하나님이 지켜주십니다. 우리는 처음부터 사랑을 받고 처음부터 하나님의 복을 받은 그분의 자녀들입니다. 우리를 억누르는 불행감은 실체가 없는 거예요. 그것은 사탄의 속임수입니다. 하나님은 처음부터 우리를 사랑하셨고 여전히 사랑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그분의 복을 받은 그분의 자녀들입니다. 설령 우리가 꼴등을 하고 세상에서 뒤처져 보일지라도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의 인생의 경주를 응원하고 계십니다.
그분이 주시는 사랑과 복을 잊지 않고 그 안에서 기뻐하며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이 특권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며 말씀을 마치겠습니다.